난 이거 한번 뜯어보고 싶어요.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. <laughs> 한번 뜯어볼까? 뜯어버릴까? 이거 한번 뜯어보고 싶어. 저쪽 안에 한번. 아니 밖에서 사다리로 보려고 그랬더니 사다리가 안 되더라고. 키가 작아. 근데 지금 또 도다미가 내가 뜯으니까 또 날개짓 한다. 그 뭐지? 저기 이제 화장실에 환풍기를 만, 해, 해놨잖아요. 그러니까 요걸 꺼도 이제 하는데 지금 여기 내 책상에 앉아 있으면 냄새가 살짝 나. 근데 무슨 냄새냐? 그게 그 뭐지? 콩 냄새가 나. 내가 콩을 오늘 낮에 오전에 구웠거든. 그러면은 그 우리 집에서 하는 음식 냄새를 누군가가 가둬뒀다가 다시 우리 집으로 보내는가? <laughs> 나 그 생각까지 들어. 이거 미치는 거 아니에요? 누가 여기다가, 아니 여기가 우리 집에다 냄새 장치를 해가지고 일부러 저기 냄새를 그 나게 하는 거 같, 아는가? 난 그 생각까지 든다니까. 이거 한번 뜯어보고 싶다니까. 이게, 이게 안, 그 어떻게 했는가. 근데 이 후황을 바꾸면 요것만 바꾸지, 요거하고 그 왜, 그 저기 그 바람 나가는 구멍이 이제 외장 댐퍼라고 그러더라고. 그거는 손은 안 댔잖아. 내가 볼 때 그, 그게 다친 거 아닌가 난 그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요거는 빨려 들어가도 거기서 안 나가지. 그러니까 거기 있다가 다시 들어오는 건가? 그, 그러기에는 또 너무 작잖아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있는 냄새를 포집을 해뒀다가 다시 우리 집으로 보내는 뭐 장치를 해놨어? <laughs> 참, 이거 사람 정신병자로 몰기 딱 좋은 지금 상황이 됐어. 근데 어쨌든 그 뭐지? 그 이 환풍기보다 지금 저 화장실에 난 환풍기가 훨씬 나아요. 그러니까 냄새가 살짝 나지, 저게 그 다음날도 냄새가 살짝 나더라고. 그러더니 계속은 안 나고, 어쨌든 이거는 소리만 크지 하나도 소용이 없어. 냄새를 하나도 못 빨아들여요. 그 저거 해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네. 이게 모르겠어. 좀 더 지나봐야 되겠는데 아직까지는 냄새가 약하게 나는데 심하게 나진 않아. 그래도 조금 그 있어. 좀 짜증날 정도는 있어. 내가 이거 콩을 구웠거든요. 너무 구워가지고 지금 너무 껐어. 너무 껐다고. 아유.
너무 꺼가지고 <laughs> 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 시간 맞춰놓고 나는 책상에 앉아 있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해. 요즘 하면 뭐 음식이 다 너무 태우든지 덜하든지, 덜하면 이제 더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거 해서 강정 한번 만들어 볼까 아니면 그냥 먹을까. 아유, 돌아버리겠다니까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되냐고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했냐고. 딱딱하지는 않아도 바삭하네. 아주 아주 바삭해. 아주 바삭해.